좀 늦게 런던에 도착하신 그 EU 폰데어라이언 EU 집행위원장, 파키스탄 총리, 모나코 국왕, 그리스 대통령, 오스트리아 대통령, 이집트 총리 다 같이 그 장례식 후에 조문록을 작성함으로써 뭐 조문의 행사를 마치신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
그대 말을 철석같이 믿었었는데.
자, EU 집행위원장이 여기에 가서 참배를 했습니다. 여왕의 시신에 대해서. 또 뒤집어졌네요. 오스트리아 대통령 역시 웨스트민스터 홀에 가서 참배를 했습니다. 또 그리스 대통령 여전히 가서 참배를 했습니다.
거짓말, 거짓말, 거짓말.